저기서 빗물 떨어지면은 밑에 화분 받아놓은 게 있거든요. 내가 버리지 않았는데 왜 조금씩 맨날 줄지 했는데 옆집에 도둑이 있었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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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Bilang halo, Pi.
안녕.
Halo.
Halo. 안녕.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Weh, anu lah, tadi
나다. <laughs> 나다. 오늘 거의 처음으로 여기저기 다녀본 것 같은데 걸어서 한 7분, 18분 갔었는데 그냥 길에서 먹는 음식점 같은 데 갔는데 거기서 나시고랭을 먹었어요. 학생들한테 제가 나시고랭 여기 암본에서 먹으면 얼마냐고 물어봤을 때 15,000 루피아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동안 배달 같은 거 주문 보면은 4만 루피아 정도 되는데 그게 맞았어요. 실제로 길에서 먹으니까 15,000 루피아 정도 되더라고요. 물론 들어있는 거는 그냥 정말 볶음밥에 계란만 하나 올려주는 형태이긴 한데 그래서 그거 먹는데 거기 주인 남자분이 제 테이블에 앉아서 이것저것 물어보시더라고요. 여기서 영어를 쓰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짧지만 그래도 단어 뜨문뜨문 이렇게 인도네시아어로 얘기하려고는 하거든요. 이제 뭐 어떻게 어떻게 소통을 했는데 좋은 분이었는데 너무 적극적으로 막 거기서 말을 걸다 보니까 저도 현지인한테 한번 물어봐야겠다 싶어서 여기 다니는 작은 미니 버스 같은 게 있거든요. angkot이라고 여기서 많이 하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번호가 구분하는 건가 색깔로 구분하는 건가 지나다니면서 영 몰랐는데 그 버스로 제가 오늘 가려고 했던 쇼핑센터에 갈 수 있냐 물어봤더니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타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1,000 루피아 내면 되고 그러면 우리나라 돈 한 450원 정도? 자세히 보니까 그 머리 위에 이렇게 뭐 어디 행 이런 게 써있더라고요. 또 굳이 잡아주셨어요. 한참 도로에서 서가지고 이렇게 기다리시다가 잡아주셨는데 하필 또 그 angkot이 못 보고 그냥 훅 지나갔어요. 그랬더니 막 부르더라고요. 그 angkot이 후진을 해서 <laughs> 오셨어요. 탈 때 또 이제 이 MCM에 가니까 데려다 줘라라고 이렇게 설명까지 해서 보내주시더라고요. 또 angkot 기사님도 이제 막 말을 거시더라고요. 얘기하시는데 인도네시아엔 위험한 사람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걱정 안 해도 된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았어요. 근데 탈 때부터 비가 올 것 같다고 나시고랭 집 주인이 얘기하셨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가는데 비가 엄청 오는 거예요. 건너편에서 내렸는데 학교 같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바로 계단으로 올라가서 육교 타고 가면은 연결이 된다 하고 딱 그 육교 앞에 내려주시더라고요. 그냥 아무 데서나 잡으면 되고 아무 데서나 내려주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이 정도면 버스보다 훨씬 나은데? 라는 생각을 좀 아까 해봤고, 전에도 제 선생님들하고 두 번 정도 갔었는데 필요한 것만 얼른 사갖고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또 이제 뭐가 파는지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돌다가 요가 매트를 하나 샀어요. 여기 있으니까 도저히 운동을 할 수 있는 길이 없고 유튜브 보면서 해야겠다 9천 얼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싸게 잘 샀어요. 또 여기 불이 너무 어두워서 밤에 뭐를 하려고 하면 막 글씨가 안 보이더라고요.
이게 불 하나만 있으니까 굉장히 <laughs> 뽕불 느낌이긴 한데.
여기서 뭘 사서 짐을 늘리려고는 안 했는데 아, 얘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이거를 고민을 엄청 하다가 샀어요. 하나 그냥. 몇 년 전에 눈 수술을 했는데 이러다가 비싼 돈 주고 눈 수술한 거 다 나빠지게 생긴 거예요. 너무 비싸지 않게 샀어요. 한 이거 15,000원 정도 줬나? 이렇게 된 전등인데 책상에 놓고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밥그릇을 <laughs> 여기 집에 접시가 한 7, 8개 있어요. 그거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한국 사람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익숙치가 않은 거예요. 접시에다가 이렇게 팍 퍼트려가지고 먹지 않고 그릇에다 넣고 떠먹고 싶어서 이거 하나 샀어요. 플라스틱인데 1,500원 정도? 뭐 이 정도는. 이것도 사실 민자무늬가 한 200, 300원 더 쌌는데 제가 평소 같으면 원래 그런 거 사거든요. 근데 이거는 왠지 좀 그래도 디자인이 있는 걸 먹고 싶어가지고. 그다음에 거울이 없어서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 문에 걸어놓고 얼굴 여기 필수품이에요. 진짜. 원래 쉬도 때도 없이 들어와가지고 지금도 저기다가 모기향을 피워놨어요. 원래 얘한테 너무 딸려서 힘들어 죽겠어요. 그리고 방이 떨어질 때마다 초콜릿 저 손세정제도 가지고 다니면서 필요할 것 같아서 하나 샀고, 우비 필수품이에요. 진짜 수시로 비가 와가지고 이게 지금 하나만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집에 하나, 뭐 학교에 하나 이렇게 곳곳에 좀 놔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걸어오는 길에 그 아저씨들이 쿠키 같은 거 들고 팔고 있는 두리안을 샀어요. 이게 되게 호불호가 강한 음식이잖아요. 두리안 선생님이 한번 사 오셨어요. 제가 이렇게 막 향이고 이런 거 원래 잘 못 먹기는 하는데 근데 저 그날 처음 다 먹었어요. 냄새는 동남아 여행 다니면서 많이 맡던 향이어가지고 그렇게 막 역하다 이런 느낌은 안 드는데 좀 생긴 건 크림치즈처럼 이렇게 괜찮은데 생각보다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먹은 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언제 한번 사 먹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저게 은근히 마트에는 안 팔아요. 길에서 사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가격대별로 막 뭐는 얼마, 뭐는 얼마, 뭐는 얼마 하는데 그냥 추천해 주시는 거 샀거든요. 뭐 비싸거나 말거나. 저거 한 통에 35,000 루피아 줬는데 뭐 이제 여기서 살아보면은 저게 싸게 샀는지 비싸게 샀는지는 알겠죠. 이거 아이고 사오긴 했는데 어우 따가워가지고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 이걸 끊고. 따가 따가. 아우 따가. 이거를 살 때 아저씨한테 갈라달라고 했어요. 이렇게 칼로. 그러면 여기 이렇게 자국을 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먹어야 돼? 아우 따가. 아우 따가. 여기를 으아 짜짜짜짜. 오오오오오오 오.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이거 두리안 맞아? 어떻게 생겼었나? 잘못 샀나? 두리안이라고 물어봤던 것 같은데? 여기를 또 갈라놓으셨어요. 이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으아. 오, 오! 안에 씨가, 아, 따. 씨가 뭐야, 이거? 다소 좀 징그럽네? 먹어볼까? 아, 맞아. 이거였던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었어요. 맛있다, 맛있다. 2만 원. 그리고 사실 제가 오늘 나간 목적은 이거였어요. 맥주. 이거 비축을 해놔야겠다. 여기 인도네시아의 유일한 단점이 지금 맥주가 비싸다는 건데, 제가 한번 가서 그때 샀었는데 24캔을 사실 다 먹었어요. 금방 먹죠 뭐. 여기 마트에서 사려고 생각을 하니 가서 사오면은 한 캔에 1,200원 정도 세이브가 되는 거여서 이거는 안 되겠다. 가서 사와야겠다. 비축을 해야겠다. 어차피 차를 타고 올 거면 두 박스를 사자. 그래서 두 박스를 사가지고 거기서 택시를 불러서 왔어요. 와서 택시 아저씨가 내려주시면서 집에서 파티하냐고 <laughs> 가족들이랑 있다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갑자기 얘기하니까 좀 죄책감이 드네. 아무튼 인도네시아를 지금 많이 공부를 못했어요. 사실 이게 뭐 적응하고 뭐 일을 시작한다라는 게 그게 금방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도 ING고 집에 오면 사실 지쳐가지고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또 출퇴근하고 뭐 학교에서 일하고 할 때는 인도네시아 쓸 일이 별로 없어서 잘 몰랐는데 오늘 다녀보니까 그래도 조금 공부해놓은 걸로 이렇게 의사소통이 되는 게 너무 좋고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이렇게 다니면서 느낀 거는 아, 좀 더 공부를 많이 해야겠다. 그리고 좀 더 여기 사람들하고 많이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야겠다. 제가 한국에서 넷플릭스를 안 봤었는데 여기 와서 보려고 했더니 인도네시아 버전으로 바뀌더라고요, 넷플릭스가. 이거 가입을 했었는데 이 인도네시아에서 쓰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등급에 맞춰가지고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신용카드를 두 개를 들고 왔는데 카드 결제가 계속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카드 두 개 다 문제가 있나, 둘 다 안 돼서 뭐를 해야 하나 하다가 보니까 이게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뭔가 이런 그 우리나라도 뭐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처럼 그런 페이 같은 걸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고페이라는 거를 한번 깔아봤어요. 그래서 여기 인도네시아 현지 전화번호 넣으니까 이게 이렇게 되고 여기 아마 충전을 해서 쓰는 그런 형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톱업에다가 카드 등록을 했더니 이게 크레딧 카드는 사용할 수 없다라고 메시지가 뜨더라고요. 근데 아무튼지 간에 넷플릭스의 이 고페이라는 결제 수단으로 하니까 일단 가입은 된 것 같아요. 이 고페이도 그래서 지금 못 쓰는 건가, 도대체 나는 돈을 쓰고 싶어도 쓸 수 없는 그런 상황인가 하고 봤더니 여기 with cash 해가지고 여기 인도네시아에 있는 그런 마트 편의점 같은 게 몇 개 지나가다가도 본 브랜드들인데 아마 여기에 가서 이걸 보여주고 직접 충전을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내일 나가서 이거를 한번 일정 금액 충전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핸드폰도 요금제가 따로 없고 카드 넣어서 쓰면은 인터넷을 뭐 한 달에 얼마씩 돈을 주고 사서 쓰는 그런 시스템이더라고요. 25기가를 사서 이제 한 달 동안 쓰고 있는데 이게 5만 루피아예요. 한국 돈으로 5,000원도 안 돼요. 어쨌든 이거를 구매할 때도 참 이상하다 싶었던 게 크레딧 카드를 넣고 결제 시도를 엄청 많이 했었는데 진짜 결제가 안 되더라고요. 그때는 이제 그 학당에 계신 선생님께 여쭤봤더니 핸드폰 번호로 이 돈을 입금해 주셨어요. 일단 급한 대로 입금을 받아가지고 결제를 했는데 여기도 보니까 이 고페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인도네시아에서 정기적으로 쓰는 넷플릭스나 뭐 이런 전화나 이런 걸로 결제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스스로 깨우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토요일 아침. 옆집에서 BGM을 엄청 크게 틀어줬고 지금 전기가 나갔어요. 언제 들어온지 모르겠어. 차단기를 이게 올린 건지 내린 건지도 모르겠고 에어컨도 선풍기도 켜지 못하고 사우나처럼 하루를 시작하고 있어요. 아, 너무 더운데? 청소해야 되는데 자신이 없네요. 오늘 종일 맑았는데 갑자기 비가 엄청 오고 있어요. 지금 우르르 쾅쾅까지 하는데 여기 날씨가 갑자기 맑다가 갑자기 비가 오고 또 갑자기 비가 그치고 갑자기 맑고 그런 일이 좀 반복되긴 하더라고요. 이거 이름은 모르겠어요. 그냥 사봤어요. 만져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조금 물컹물컹 들어가서 왠지 볶아서 먹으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호기롭게 사서 지금 가져는 왔는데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오늘 도전해보겠습니다. 아, 비가 와도 더운 겁네 안 가지고.
아, 그 용과인데 빨간 색깔? 그 과일 같아요. 이 가운데 심이 있어요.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있고. 아, 감자 깎는 칼 있으면 좋겠다. 그걸로 깎으면 잘 깎을 것 같은데. 제가 과일을 엄청 안 좋아해요. 새콤달콤한 맛을 일단 기본적으로 싫어하고, 그나마 먹는 과일도 수박이나 무화과 이런 거 좋아하는데, 동남아에 오면은 과일은 꼭 많이 먹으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억지로라도 좀 먹어보려고 사왔어요. 사실 제일 많이 먹고 다니고 싶은 건 두리안인데, 두리안은 길을 가야 살 수 있어서. 근데 제가 길을 걸어 다니지는 않거든요. 거의 출퇴근도 오토바이로 띠릭띠릭 하고 더워 죽겠는데 걸어 다니는 사람도 사실 없고, 보통은 이제 자기 오토바이가 있으니까 가다가 이렇게 중간에 서서 사고 이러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지금 나의 자가용이 없어서 길에 쓸 수도 없어요. 아저씨하고 의사소통도 안 되니 잠깐 서달라고 할 수도 없고. 두리안은 그때 한 번 사 먹고 못 사 먹고 있는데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땐 많이 사와야지. 이렇게 까는 게 맞는지 모르겠네. 이게 용과 하면은 하얀색의 점 땡땡땡 있는 그거를 생각하기가 쉬운데 여기는 빨간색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자, 껍질은 깠는데 반을 가르자면 이렇게 오, 이렇게 돼 있어요. 되게 완전 자주빛이고 소분을 해놔야겠는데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여기 인도네시아에 되게 많이 있는 브랜드인데 포장을 시키니까 이렇게 플라스틱 용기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용기가 생겼어요. 아이, 나 이거 참. 아니, 이게 가운데 심이 있는 줄 알았는데 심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르니까 잘리네. 괜히 난도질했네? 그냥 2등분, 4등분 하면 될 일이었는데. 이렇게, 이 껍질을 어느 정도 까야 되는 건가? 맛이 없어. 여기 보시면 껍질 해가 있어요. 이게 안 까지면은 맛이 없는 느낌이에요. 이랬는데 이거 다 먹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러기엔 너무 잘 까지거든요. 이거 아마 못 먹는 것 같아요. 여기 나름 좀 살아보니까 인도네시아 음식이 제가 여태까지 먹었던 동남아 음식 중에 제일 한국 음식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한국 사람 치고는 좀 매운 거를 못 먹는 편인데 와, 너무 맵다 하는 게 좀 몇 개 있었어요. 맵기도 엄청 맵고 향을 많이 안 써요. 그래서 다른 나라에 갔을 때 많이 느끼던 그런 향 맛을 여기서는 거의 못 느끼고 먹어보겠습니다.
뭐 특별한 맛이 있는 건 아니고 근데 맛이 없지도 않아요. 그냥 건강에 좋은 맛? 냉장고 좀 넣어놓을 걸 그랬어. 안 시원해서 조금 맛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야, 쓰레기가 어마무시하게 나오는구만. 지금 손 씻었는데 이렇게 물이 들었어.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씻어도 잘 안 씻기는. 할 때 제가 요즘 두리안을 살라고 해도 두리안 파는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두리안 왜 안 팔아요 했더니 학생들이 이제 여기 암본에 MCM이라고 그나마 제일 큰 쇼핑센터 같은 데가 있어서 거기 앞에 가면 있어요, 많아요 라고 해서 오늘 거기 갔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MCM 그냥 마트 가서 장만 보고 왔어요. 도저히 인도네시아 과자만으로는 술안주가 안 돼서 이거 샀고, 이거 여기 마트 아무 데나 다 파는데 해물신라면인데 여기만 팔거든요. 싫어하실 수도 있겠는데 저는 이게 맛있더라고요. 두부 팔길래 두부 샀는데 여기 두부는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소비기한이 엄청 길어요. 이거 에너지바 수업 한 번 하고 나면은 두 번째 수업하기 전에 되게 힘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초코파이 이런 거 먹을 바엔 차라리 이걸 먹자 싶어서 사왔고, 요거트, 그리고 물을 배달을 해주지 않아서 제가 직접 이렇게 갈 때마다 사가지고 와야 하는 신세고, 우리 동네 마켓엔 안 파는데 이거 템페. 이게 지금 4,900 루피 하면은 이거 500원도 안 하는 거거든요. 하나에 잔뜩 샀어요. 잔뜩 먹겠다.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되니까. 샴푸도 세일하길래 하나 샀고, 이 멸균우유는 진짜 안 먹고 싶었는데 여기 우유가 비싸요. 그리고 가끔 이렇게 시리얼 같은 게 먹고 싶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을 위해 샀어요. 그리고 거기에 가면은 빵 가게가 있어요. 인도네시아 브랜드 같은데 다른 데도 있더라고요. 과자, 과자. 요거는 제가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술안주 겸 과자. 땅콩에다가 계란 입힌 거. 이거 전에 학생들하고 buka puasa 금식 끝나고 같이 밥 먹는 거 할 때 거기서 또 먹었거든요. 그때는 막 먹을 게 너무 많아서 그러려니 했는데 이게 가끔 생각이 나죠? 이거는 뭔가 느낌이 약식 같아가지고 저 이거 하나 샀어요. 만 루피아, 만 루피아. 배가 고픈 관계로 일단 먹고 시작해요. 이것이 과연 내가 예상한 맛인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쌀은 안남미 스타일이네요. 근데 이게 쫀득쫀득할까? 맛있어요. 되게 달달하게 해가지고 코코넛 맛이 좀 나는 것 같아. 그 코코넛 밀크 맛? 겉엔 조금 오래돼서 그런지 딱딱한데 맛있네요. 역시 하길 잘했어. 튀김도 한번 먹어봐야지. 여기 이렇게 꼭 위에다가 고추를 얹어주더라고요. 너무 무서워. 고추 맵거든요. 이렇게 안에 생겼고 좀 튀긴 지 돼서 바삭바삭하진 않은데 감자, 고구마, 샐러드 이렇게 뭉쳐놓은 거 있잖아요. 거의 비슷해. 이게 한국 고로케처럼 마냥 맛있진 않아요. 뭔가 희한한 향이 좀 있기는 있어요. 근데 지금까지는 여기서 그렇게 향신료 때문에 고생하는 건 거의 없었어요. 매워서 문제였지. 원래 토요일은 카페 가서 책도 읽고 좀 그러려고 했는데 오늘은 먹고 좀 힘내서 수업 준비하고 맥주를 사왔으니까 또 저녁에 맥주를 좀 먹어줘야겠다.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해야겠네요.